네, 15경주 특선 경주 시작됐습니다. 4번 김원진, 2번 조재호, 3번의 조주연, 6번 임재현 선수, 그리고 1번 김용규 선수, 뒤쪽은 7번 왕지현 선수가 있고 이어서 5번 구봉광 선수 3코너 통과했습니다. 2번 조재호 선수가 4번 앞쪽으로 이동했습니다. 6번의 임재현 선수, 6번 임재현 선수가 바깥쪽에 있고요. 2번 조재호 선수가 계속해서 선두 자리 유지하고 있고 이어서 6번 임재현 선수, 그 뒤쪽은 3번의 조주연, 바깥쪽은 1번 김용규 선수. 1번 김용규 선수 어제 경주에서 마크 작전 2착했습니다. 1번 뒤쪽에 있는 7번 왕지현 선수, 7번 왕지현은 지난 금요 경주에서 3착한 바 있습니다. 5번 구봉광 선수가 2번 옆쪽, 2번 뒤쪽으로 자리 잡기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자, 2번, 5번, 5번, 2번 두 선수 청평에서 훈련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대열 뒤쪽에 있는 1번 김용규 선수와 4번 김원진 선수, 1번, 4번, 1번, 4번 두 선수는 수성팀에서 훈련하고 있습니다. 5번, 2번, 6번, 3번, 7번, 1번, 4번 선수 이제 천천히 천천히 이 코너 지나고 있습니다. 5번 구봉광 선수의 바깥쪽으로 스퍼트를 시작하는 3번의 조주연 선수, 3번 조주연 선수가 먼저 움직였습니다. 이제 마지막 한 바퀴, 3번의 조주연 선수가 단독 선두, 단독 마크를 꿰차는 선수는 6번의 임재현 선수, 뒤쪽으로 5번 구봉광 선수, 3번, 6번, 5번의 3파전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6번 임재현 막판 추입, 6번, 3번, 6번, 3번, 3번, 6번, 6번, 4번, 5번, 3번. 6번 뒤쪽에서 4번, 5번, 3번이 2, 3위권 접전을 펼친 15경주 특선 경주였습니다. 함께하신 여러분 고맙습니다.